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직한 부동산 양평역 일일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개군면 불이라는 곳에 나와 있고요. 어, 개군면 쪽에서 전원주택지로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그런 단지 내 주택입니다. 주말주택으로 이용하고 기존의 주인장분께서는 주말주택을 이용하고 계신데요. 아, 최근에 또 가격까지 인하돼서 아, 삼억대 초반에 굉장히 저렴하게 어, 관리 잘 된 오늘의 주택입니다. 어, 입지 조건도 상당히 좋습니다. 아, 이 차선 도로에서 한 사백 미터 정도만 들어오시면 어, 저희 주택을 맞이할 수 있고요. 어, 개군면 생활권 차량 삼 분 거리에 있고요. 또 개군면 쪽이 어, 중부 내륙고속도로와 아니면 또 광주 원주 고속도로 아이씨가 차량으로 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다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타 지역으로의 이동성도 상당히 좋아서 아, 최근에는 또 개군면 쪽도 전원주택지로도 선호도가 조금씩 더 올라가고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고요. 또 남한강 산책로도 아, 인근에 있고, 어, 초등학교, 중학교까지도 아, 개군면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개군 레포츠 공원이 아, 양평에서는 어, 면 단위에서 가장 어, 운영이 활발하게 잘 되고 있고 시설이 상당히 좋은 그런 지역에 있는 레포츠 공원입니다. 이천십칠 년도 오월에 준공된 토지면적 도로지분 포함해서 백사십육 평의 방 두 개, 욕실 하나 구조로 되어 있는 목조 주-, 구조의 이 층 주택이 되겠습니다. 제 주택의 진입로 부분하고 또 내외부를 좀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단지 내 도로는 굉장히 넓습니다. 네, 교행 가능하게끔 돼 있고요. 어, 이쪽 단지는, 어, 개군면 쪽에서 굉장히 평탄한 지형에 자리 잡은, 어, 전원단지로서 주말주택으로 이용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반 정도 이상은 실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면생활권에 워낙 가까이 있기 때문에, 어, 실생활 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있고요. 지금 단지 내 도로가 이렇게 넓게 평탄하게 잘 이루어진 단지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어, 경계 쪽은 이렇게 평탄하게 낮게 조경수들이 심어져 있고요. 어, 지금 석축으로 낮게, 어, 저희 경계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저희 주택의 이제 출입구 되겠고요. 이쪽에 저희 주차 한 대, 어, 좀 빡빡하게는 두 대까지 좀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 주택 진입로 도로 쪽에 보시면 뭐 육 미터 이상의 넓은 강폭도로라서 또 주차 같은 경우 저희 도로 한쪽으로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예, 차 다니시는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주차는 뭐 여유 있게 두세 대도 다 가능하고요. 또 저 밑에 쪽에 공용으로 쓰는 주차 공간이 저 아래쪽에 단지 입구에 있기 때문에 그쪽에다 차를 대고, 어, 걸어오셔도 됩니다.
지금 진입을 하시면 어, 콘크리트 포장으로 주차 공간, 네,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 이쪽이 이제 저희 창고 공간이 되겠습니다. 어, 창고 공간이고, 창고 공간은 제가 뭐 마지막에 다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고요. 주차하시고 이렇게 이제 디딤석을 통해서 저희 잔디 정원 쪽으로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지금 경계 쪽에 아, 조경수들하고 과일나무들도 좀 많이 식재가 돼 있습니다. 기존의 주인장분께서는 아, 주말주택으로 지금 현재 쓰고 계십니다. 아, 주말용으로 정말 한적한 단지 내에 네, 전원생활 하시기에 상당히 좋은 입지에 자리 잡은 주택이고요. 토지 면적 백사십육 평이라 관리하시기에도 딱 좋은 그런 면적인 것 같습니다. 지금 남향의 주택이라 아, 햇살이 지금 잘 들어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뭐 경계 쪽에도 조경수들이 많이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저희 주택의 전면부인데요. 주택도 이제 벽돌과 외벽은 어, 스타코로 마감을 하셨고요. 지붕은 또 징크로 이렇게 마감을 하신 그런 주택입니다. 주택 앞쪽에 보시면 데크 공간도 굉장히 넓게 설치가 돼 있어서 가족분들하고 주말에 오셔서 또 뭐 바베큐 파티도 하시고 쉬어 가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굉장히 충분한 그런 넓은 공간으로 예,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또 색칠도 자주 하셔서 네, 좀 깔끔한 상태입니다. 보시면 저희 정원 쪽에도 이렇게 포도나무도 심어져 있고요. 이렇게 주택 측면으로 좀 더 제가 둘러보겠습니다. 옆집과의 경계도 철제 펜스로 마감이 잘 돼 있고요. 뭐 일 미터 이상의 띄움 시공, 네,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택 좀 뒷면으로 좀 왔고요. 보시면 이제 주택 뒷면 쪽에도 이렇게 이제 좀 텃밭 공간으로 쓸 수 있도록 여유 공간이 있고요. 텃밭 공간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집과의 경계 부분에도 이제 조경수들이 있어서 예, 띄움 시공도 잘 돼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엘피지 가스, 네, 벌크통이 준비가 돼 있고요. 이렇게 해서 주택 후면부 쪽으로 해서 제가 한 바퀴 이렇게 돌아봤습니다. 보시면 다시 이제 저희 주택 앞쪽, 예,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저희가 다시 나왔고요. 아, 이게 창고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원생활 하시면, 어, 창고 공간 굉장히 필요하죠. 그래서 이 안쪽에, 어, 농기구부터 해서 전원생활에 필요한, 어, 기구들이 다 창고 공간에 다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주택이 이제 개군면 생활권에 정말 인근 거리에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중학교도 사실 도보 이용도 다 가능하고요. 또 면생활권에 가시면 농협, 하나로마트, 네, 은행이나 마트도 다 이용하시고, 또 학교도 근처에 있고, 또 아까 초두에 말씀을 드렸지만 레포츠 공원에서 체육활동을 하시기에 굉장히 시설이 너무나 잘 돼 있고요. 또 남한강 산책로도 인근에 있기 때문에 주말에 오셨을 때 또 운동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산책하시기도 좋고. 이렇게 해서 지금 주택을 한 바퀴 둘러봤고요. 지금 데크 쪽으로 제가 좀 올라와 봤습니다. 넉넉한 데크 공간이고요. 어, 외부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실내로 이제 좀 들어가서 또 내부 설명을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출입구 통과해서 어, 방충망 예, 설치 잘 돼 있고요. 보시면 이제 좌측에 신발장 돼 있고 전실 공간 좁지 않고 굉장히 넉넉한 그런 공간입니다. 이제 삼연동 중문을 통과해서 들어오시면 좌측에 이제 단층 구조의 주택이고요. 어, 복층 형태로 돼 있습니다. 방 두 개, 욕실 하나 구조고요. 보시면 이제 주방 공간도 기역자 형태 싱크대 있고요. 상하부장 설치 잘 돼 있습니다. 깔끔하게 돼 있고요. 보시면 이제 거실 부분이 굉장히 넉넉하게 넉넉한 구조로 설치가 돼 있고 복층 형태의 구조라 아, 층고감 상당히 좋고요. 거실도 이렇게 평수 대비 그렇게 좁지 않고 굉장히 넉넉한 그런 거실입니다. 거실 쪽 창도 남향의 주택에 햇살이 좀 잘 들어오고 있고요. 거실 앞쪽 창으로 상당히 넓은 데크 공간이 있어서 활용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보시면 이제 주방과 거실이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제 나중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층에 저렇게 다락 공간까지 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 우측에 다용도실 공간이 있고요. 네, 다용도실도 좁지 않습니다. 네, 세탁기 놓고, 네, 냉장고 놓고도 충분한 공간이고요. 다용도실 공간에도 별도의 또 수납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 또 주말에 와서 쓰시고 또 깔끔하게 관리하고 가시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상태고요. 이제 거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일 층에서 이제 쓰시는 첫 번째 방이 되겠고요. 세 평에서 네 평 정도 사이 정도 될 것 같고요. 남쪽으로 창을 설치를 해 놓으셔서 햇살이 지금 잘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첫 번째 방 좀 설명을 드렸고요. 어, 이제 반대쪽으로 좀 이동해 보겠습니다. 진열장에도 이것저것 진열 예쁘게 술도 좀 많이 <laughs> 진열을 해 놓으셨습니다. 우측으로 오시면 마스터룸이 있습니다. 네. 일 층의 마스터룸은 이쪽이 더 큰 방입니다. 한 여기 네 평 이상 될 것 같고요. 붙박이장이 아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남쪽 방향으로 창을 설치해 놓으셔서 지금 햇살이 지금 좀 잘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방 보여드렸고요. 여기 이제 공용 욕실 되겠습니다. 욕실 공간도 좁지 않고요. 샤워 부스 다 돼 있고, 네, 파티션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관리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옥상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주방 쪽 위쪽으로 해서 계단을 좀 만들어 놓으셨고요. 접이식 계단입니다. 다락 위쪽도 이렇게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약간 비스듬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낮은 쪽은 제가 좀 머리를 좀 숙여야 되는 그런 정도의 높이고요. 아, 높은 쪽은 제가 서도 안 닿는 높이 이상 되기 때문에 일 미터 팔십 정도 이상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다락 공간도 이렇게 보시면 저희 아래쪽에 공간까지 다락 위쪽에 있고요. 네, 이 다락 공간도 어, 좀 쓰임새에 맞, 맞게 좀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다락 공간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외부로 좀 나가서 마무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개군면에 있는, 어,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또 삼억대 초반에 정말 괜찮은 가격에 나온 주택입니다. 입지 조건도 상당히 좋은 곳에 자리 잡은 오늘의 주택이었습니다. 어, 이 주택에 좀 관심 있는 분께서는 또 좌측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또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양평역 일일사 부동산이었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